안 되는데?
다시 한번 저도.
아, 네.
뭐예요? 카메라 찍혔나 이거?
아, 길이 없지 않나 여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귀찮아하냐고.
뭐요?
아, 빨리! 아, 좀!
어디 가요?
너가 가자는 데 가는 거잖아.
내가 <laughs> 가자고 한 적이 없는데 뭐.
223.
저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뭐 촬영하자고 찡찡찡찡 돼가지고 뭐 제가 가자는데요.
223 투룸 한번 가볼까요?
223 투룸이요?
그때 바퀴벌레 집이랑 금액은 똑같은데 거기는 어떤지 한번 보려고.
그건 일단 풀옵션이에요. 풀옵션.
네?
풀옵션이라고요.
<laughs> 뭐가요? 아, 그러니까 찍으러 가자는 집.
집이. 네, 제가 접수 받아가지고.
풀옵션. 그리고 상태는 어때요?
암울하죠?
가보실까요?
가죠. 추워.
빨리 가시죠.
유튜버님, 유튜브 촬영 중이에요. 어디 가세요?
뭐가?
유튜버시잖아요. 와. <laughs> 옆에 뭐예요? 가운데?
와, 그러네. 어? 집은 좋은데?
이게 뭘까요? 화재가 일어났나?
어? 집이 너무 좋아.
불 좀 켜주세요.
생각보다.
와, 근데 불 끄면 아예 그게 안 들어온다, 빛이.
들어와요. 좋죠. 223 지하. 근데 여긴 지하인 게 조금 아쉽긴 하죠. 바퀴집? 근데 구조만 봤을 때는 바퀴집이 나아요, 여기가 나아요? 전 여기가 낫거든요. 근데 바퀴집은 4층이고 여긴 지하니까.
네. 그러니까 지하를 떠나면 구조상으로는 여기가 더 낫죠.
그쵸. 난 냄새 나는데? 냄새 나요?
이것 때문에 좋은 냄새가 나긴 하네요.
아, 그래서 그런 거구나. 근데 주인이 잘 해놓은 것 같아. 신발장도 있고. 이거 근데 제 기억이 맞으면 여기 나온 지 꽤 오래됐거든요?
네.
6개월 넘었을 것 같은데? 아직도 안 나간 것 같은데?
오호. 근데 관리를 잘 해놓으셨네.
그러게요. 우와, 에어컨도 새 걸로 나오셨어.
세탁기도 있고.
베란다도 두 개고.
그러게요.
그러면 23이면 여기 살 것 같은데? 그쵸?
네.
근데 아까 그 앞에 애기들이랑 뭐 한 거예요?
유튜버시니까.
<laughs> 아니, 그렇다고 애기들을 그렇게 하면 안 되죠.
뭐요? 그냥 유튜브 촬영 중이라고.
불도 한번 꺼볼게요.
와, 되게 옛날식이다.
요즘은 다 LED로 하던데 근데. 야, 진짜 뻑뻑한데? 안 돼, 안 돼.
제가 해볼게요.
한번 해볼래요?
잘 되는데?
어, 그래? 안 되는데?
다시 한번 저도.
아, 네. 화장실 좋다.
아, 부상. 아, 모르겠어요. 아, 진짜 아파요.
저건 에어컨이 어디 거예요?
네? 위냐.
맞아요?
위냐.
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3등급. 이건 크다.
위냐.
그래서 여기는 계약하실 분 있으면 여기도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.
네.
네, 그럼 아까 요 문도 한 번씩 도전해보고 와서 이게 좀 빡세긴 하죠, 솔직히.
그 약간 그 검객들 칼 뽑듯이.
네, 그쵸.
저거를 이제 닫을 수 있으신 분들만 이렇게 거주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.
아, 그쵸, 그쵸.
안 그러면은 한겨울에 이렇게 창문을 열고 지내셔야 되기 때문에.
저거 창문에 저 돌이 있네요. 와, 여기 뚫려 있어요. 바퀴벌레 같은 거 여기로 들어오나 보다. 근데 바퀴벌레 없었죠, 별로.
네, 벌레는 없어요.
이제 겨울이니까 이제 비워놓으면 결국에 가스비랑 수도세도 다 내야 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빨리 빼는 게 낫지. 아마 좀 깎아달라도 깎아줄 것 같은데 여기는.
23에서요?
깎아줄걸요? 왜냐면 가스 수도 내는 게 그래도 한 3, 4만 원 정도 될 거예요. 한 달에. 그래서 여기가 두 번째 방. 여긴 잘 열리나?
여긴 잘 열리네.
아, 여긴 잘 열리네.
제가 약간 심미주의 컨셉이잖아요.
그쵸?
여기를 제가 다 제 모습이 다 비치네요.
아, 여기 편집을 할게요. 제가 이렇게 할게요.
이미 뭐 비칠 만큼 다 비쳐가지고.
아, 신비주의 깨지면 진짜 망하는데 채널.
제가 이미 다 비칠 대로 비쳐가지고.
아, 그런가요?
네.
옵션도. 아, 근데 벌레가 없어. 어떻게? 벌레 전문가님.
네.
벌레가 왜 없나요 여기는? 지하기도 하고.
여기는 왜요?
오! 그 말하는 사이 <laughs> 벌레가 맞습니다. 제 눈이 마주쳐버렸습니다.
어디요? 아, 저기 있네요.
아, 그리고 저 궁금한 게 지하에는 왜 이렇게 곱등이가 많아요?
네. 그러니까 일단 어찌됐건 얘네들이 접근할 수 있는 환경이 최적화된 데가 지하잖아요.
그렇죠, 그건.
네.
근데 곱등이가
그러니까 쟤네들은 날 수 있는 저기 날개를 달고 그 살아가는 벌레들이 아니다 보니까 지상에서 활동하는 벌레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층보다는 저층에 저런 벌레들이 더 많죠.
그, 아, 그렇구나.
그렇죠.
그래서 여기 계약하실 분은 이제 연락 주세요. 제 번호 다 써놓으니까 어차피 귀찮게 전화 주세요.
귀찮게요?
귀찮게 하셔도 됩니다.
그리고 저 좀 그만 귀찮게 하세요. 언제까지 일해야 됩니까? 정식 PD를 구하십시오. PD 구합니다. 월급 얼마죠?
아직은 안 나가죠. <laughs>
무급으로 PD 하실 분 계시면
저점 매수 하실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.
저점 매수요.
네, 저점 매수.
고점이 언제 될지 모릅니다.
네네, 열심히는 합니다. <laughs> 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불 한번 꺼주세요. 근데 한번 불 다 한번 꺼주시겠어요?
안 보일까봐.
꺼주세요. 그러니까 일단 빨리 빨리. 뭐예요? 카메라 찍혔나 이거?
아, 길이 없지 않나 여기?
조그마한 골목길 하나 있긴 있는데 근데 저기 불빛을 내면서 지나갈 만한 건 없는데? 일단
아, 옷이었어, 옷. 내가 봤을 때 형광 색깔 띠
아니요, 제가 봤을 때 옷 아니었는데. 일단 불 꺼주세요. 지금 시간이 4시 47분입니다. 아직 저녁 시간대긴 한데 해가 진 저녁은 아니거든요? 근데
그렇긴 하지.
아무래도 채광은 없어요. 이런 느낌입니다.
가시죠. 저거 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.